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슈퍼리치보다 해피리치를 꿈꿔라 라는 책인데, 부제로는 청소년을 위한 부자 인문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용이나 이 책의 분량이나 측면에서 똑같아요. 어른들 책과 같이 분량이나 내용이나 충분히 되게 청소년을 위해서 쓰여졌다 이런 느낌이 크게 들지 않고 어른들 책처럼 이제 실용서로 또 쓰여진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그 전에도 인문학 관련된 책들을 좀 내셨어요. 응용인문연구소 소장이네요. 그래서 그 전에도 AI는 인문학을 먹고 산다 라는 그런 관련된 책들을 냈고, 이 책도 이제 슈퍼리치, 우리 관심이 많죠. 돈에 굉장히 관심이 <laughs> 많이 있잖아요. 근데 조금 인문학적인 관점으로 진짜 부자는 뭘까? 이런 이제 고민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제가 한 몇 달 전에도 이제 에이리 프롬이라는 분의 책을 저희 북클럽에서도 같이 읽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사랑의 기술 들어보셨어요? 저희 대학 때에도 막 그런 책 굉장히 에이리 프롬의 사랑의 기술. <laughs> 근데 그 책을 읽은 건 아니었고요. 근데 그분은 이제 한 몇십 년 전부터 계속 비판을 했던 게 이 현대사회의 그런 소비, 이 소비가 얼마나 이 현대인들을 불안하게 하고 망가지게 하고 또 이게 그런 어떤 불안을 낳는지, 그리고 위험에 대해서 계속 경고합니다. 그래서 이 책 초반부에는 이 에리히 프롬의 어떤 그런 소비 지향주의적인 이 현대인들의 어떤 삶에 대해서 비판했던 그분의 말을 인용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 책은 그러니까 뭐에 대한 책이냐면 돈과 행복에 대한 책이에요. 돈과 행복. 이 돈에 관심 없는 사람 없죠. 행복에 관심 없는 사람도 없죠. 그래서 굉장히 이 돈과 행복이라는 키워드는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잖아요. 우리가 돈을 벌려는 이유도 사실은 행복해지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는 요소이죠. 그러면 이런 질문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 이 책을 제가 다 읽고 나서 돈이 다시 이렇게 정리를 봤을 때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 아니면 거꾸로 행복하려면 꼭 돈이 많아야 할까? 우리 이 두 가지 질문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네, 여기 우리 막 하면 <laughs> 채팅창에 1번 이렇게 남겨주세요라고 말하고 싶지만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행복할 수 있겠죠. 그럼 거꾸로 행복하려면 꼭 돈이 많아야 할까요?
이 책에서, 이 책은 이제 슈퍼 리치와 해피 리치를 설명하는데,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렇잖아요. 돈만이 전부인 양, 오로지 이제 돈을 위해서 막 이렇게 살아가죠. 그러니까 돈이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된 거예요. 돈이 목적이 된 거예요. 이들을 이제 이 책에서는 슈퍼 리치라고 부릅니다. 요즘에 슈퍼 리치 많죠. 파이어족이 되려고 하는 어떤 경제적 자유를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은퇴하려는 파이어족들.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돈만을 목적으로 했을 때 그것을 이룬 후에도 더 많은 부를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돈을 목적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게 만족함이 없고 또 다른 목표가 생기니까 굉장히 불안하죠. 스트레스와 그러니까 이런 것 속에 그러니까 많은 이 책에도 나오지만 너무 빨리 부를 이루었지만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울하고 권태감을 느끼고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young and rich들이죠. 요즘에 젊은 부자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더 많이 돈을 벌어서 더 많은 소비를 하지만 또 불안하고, 그러니까 또 그 결핍감이 또 돈을 추구하게 되고 또 더 많은 소비를 하지 또 불안해하게 되고 이게 이제 반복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수많은 어떤 브랜드 마케팅들이 소비가 곧 행복이라고 이제 우리에게 세뇌하잖아요. 이 책에서는 가스라이팅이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가 계속 세뇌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계속 불만족하고, 아, 나는 행복하지 않아. 소비하지 않으니까. 뭔가 더 비싼 것들을 소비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들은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 불안한 것 같죠. 근데 이제 이 자본주의의 이제 사실 논리죠. 자본주의가 이 마케팅 차원에서 이제 사실은 행복은 소비이다. 이것을 이제 우리 안에 이제 무의식 가운데 계속 이렇게 세뇌시켜놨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을 이제 완전히 이렇게 바꿔가는 게 쉽지 않은 거죠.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이제 이게 이 마케팅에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도 또 한쪽은 뭐냐면, 그러니까 한쪽이 돈만이 전부이냐, 이렇게 돈을 위해 살아간다라면 한쪽은 돈과 거리를 두면서 돈 이야기는 세속적이라고 여기면서 부정적으로 여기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렇지 않아요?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인문학적인 쪽으로 더 많이 살아왔었기 때문에 이게 사업적인 거, 경영학적인 거, 막 돈을 추구하며 뭔가 이렇게 재스러운 거 있잖아요. 그런 사고로 조금 더 오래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제 바꾸고 전환하고 이런 과정들이 조금 필요했던 거죠.
여러분은 어디에 있나요? 돈만을 추구하고 <laughs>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돈과 거리를 두면 막 수익화 얘기하면 막 뭔가 막 세속적인 것 같고 막 이제 이런 건가요? 근데 이제 저자도 얘기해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생태를, 그러니까 돈을 공부하지 못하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많은 금융 문맹아들이 이제 탄생한 거죠. 근데 이 돈이 또 없으면 또 행복하지 못한 거는 또 한편으로 맞거든요. 그래서 돈도 중요하다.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돈이 뭐냐면 자유를 가져다 주거든요. 이 책에는 이제 철학자들이 굉장히 이제 글을 쓰고 막 하면서 궁핍하게 살았는데 돈은 부자유한 거죠. 그러니까 돈을 얘기하면서 자유를 같이 얘기해요. 왜냐하면 돈으로 시간을 살 수 있거든요. 내가 정말 하기 싶고 하기 싫고 뭐 이런 것들을 누군가에게 맡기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왜냐하면 누구한테 맡길 때 그 사람에게는 그 일이 더 좋아하는 일이야. 그러면 시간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시간을 얻었을 때 우리는 더 행복하고 자유하잖아요. 이제 뭐 그런 관점에서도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돈 공부를 해야 된다. 또 한편으로 어떤 사람은 또 이 돈에 무지하지만 행복에 대해서도 무지해요. 그러니까 행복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행복도 우리가 배우고 학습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돈에서도 우리는 돈도 안 가르쳐주고 어릴 때 학교에서 행복도 안 가르쳐주는데 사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같이 배우고 학습하면 누구나 큰 부자가 아니더라도 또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 또 그런 것들을 또 알아갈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고 행복도 마찬가지도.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돈 많은 목적으로 하는 슈퍼리치는 가짜 행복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나 돈도 우리가 어떻게 벌어야 될지 알고 돈의 생태계도 이해하면서 그러나 그거가 목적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이 행복도 같이 추구해가는 것, 이제 사람들을 해피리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순간적이고 이 가짜 행복은 굉장히 순간적이고 그냥 그 중심에 자기 중심적인 어떤 쾌락을 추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소비지향적인 거죠. 돈만이 목적이고 돈을 벌면 그걸 소비로 바로 이제 직결시키죠. 더 많은 명품, 좋은 차 이런 걸 하지만 근데 그 순간에는 굉장히 뭐가 분비되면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도파민. 근데 이 도파민이 분비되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자극을 원해요. 중독성이 있죠. 반면에 진짜 행복은 세로토닌이 분비돼요. 그래서 강렬하진 않은데 은은하면서 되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죠. 그러니까 또 하나 특징은 이 가짜 행복은 순간적이고 자기 만족적이면 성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 진짜 행복, 해피리치는 조용하고 내밀하지만 성장을 가져오죠. 저번에 우리가 고명화 작가님이 이제 그 파이어족, 북클럽에 또 오신 분들은 제가 그 논제도 드렸었는데 그 파이어족이 절대 되지 말라고 하면서, 왜냐하면 1이라는 거, 1을 은퇴를 하고 1이 없는 삶이 진짜 행복하지 않다는 거죠. 진짜 행복한 사람은 자신의 것을 무언가 매일 창조하면서 능동적으로 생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데 내가 돈을 빨리 벌었어. 근데 빨리 은퇴를 했어. 우울증에 걸린다는 거죠. 근데 진짜 부자들은 뭐예요? 우리가 아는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 은퇴가 없어요. 정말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막 자기가 하루 종일 책 읽고 막 분석하고 막 이런 거를 막 힘들어하지 않고 정말 행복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은퇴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이어족이 절대 되지 말라. 고면 작가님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책에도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비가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정말 능동적으로 생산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해가는 그럴 때에 진짜 행복한 그런 세로토닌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성장을 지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돈만 추구할 때는 돈 외의 가치를 못 봐요. 뭐 가족, 건강, 일, 친밀한 관계 이런 가치를 모르고 오로지 돈이 목적이 됐을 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났는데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돈도 터부시하지 않으면서 그 외에 다른 것들을 다 이렇게 아우르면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돈도 한 부분이죠, 인생에. 갈 수 있는 그런 해피리치가 되기를 이 책은 이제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리치는 더 많이 소유하고 소비하는 것에서 삶의 행복을 찾지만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슈퍼리치를 보면 알아요, 우리가. 완전히 막 좋은 차, 명품 막 이런 거를 이제 전시하고 나 돈 많이 벌었다. <laughs> 이렇게 전시하고 이러죠. 근데 해피리치는 슈퍼리치처럼 자본주의 속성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이제 한 차원 위에 있죠. 더 깊이 있게 인문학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돈도 벌지만 그걸 이해했기 때문에 돈도 벌지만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법들, 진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이해하고 인문학적으로 그런 라이프 삶을 추구하기 때문에 진짜 부자들은 차 없어도 돼요. 경차 타고 다녀도 되고 집이 좀 작아도 되고 워런 그 사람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는 그분의 그 수준에서는 정말 그 이상의 소비를 하며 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죠. 거기에 큰 이제 뭐 만족감이 없는 걸 알고 이미 행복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은 따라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책이 되게 인문학과 이제 이 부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있어서 청소년을 위한 부자 인문학이라고 되어 있지만 되게 중요한 관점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내일 한 번 더 소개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슈퍼리치가 아니고 해피리치의 <laughs> 라이프 스타일 추구하고 행복도 얻고 돈도 얻는 우리 새벽 몰입독서에 참여하신 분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또 화이팅 하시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